어, 평화의 시대를 여는 왕이 다윗이었습니다. 성전을 지을 수 있는 그 평화의 기틀을 마련하는 것이 다윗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없다라기보다는 성전을 지을 어, 타이밍이 아직 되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다윗의 어, 성전을 짓겠다라는 말을 거절하신 것이죠. 어, 이 전쟁은 성전을 짓기 위해 이 평화의 기틀을 마련한다는 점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어, 단순한 나라와 나라만의 그런 영토 전쟁, 땅 따먹기만은 아니었습니다. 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 땅의 개념은 하나님의 통치와 반드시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반드시 연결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모든 전쟁들을 하는 것들을 보면은 어, 성경에서의 그 이스라엘의 전쟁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을 우리가 늘 확인을 할 수 있죠. 어, 전쟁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가 묻지 않는가가 병사의 수보다, 뭐 장군보다, 전술보다 중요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수많은 전쟁들에서 승리하면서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고 확장시키는데 누구보다 앞장섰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졌던 그 평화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사명을 정말 정말 잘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에게 이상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어, 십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일 절에 이제 해가 돌아와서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됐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이에스브이 영어 성경에 보면은 어, in the spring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방, 발음이 굉장히 좀 의정부스러운데 어, 봄이 돌아왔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네, 제 고향이 의정부라서요. 어, 겨울이 지나고 또 어느 정도 땅도 좋아졌고 이제 날씨도 좋아지면은 우리가 활동하기 좋은 날이 되죠. 어, 그런데 우리가 활동하기 좋은 날은 역시 전쟁을 하기에도 좋은 날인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주로 봄, 가을에 전쟁을 하는 그런 시즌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왕들이 각자의 영토를 넓히기 위해서 어, 싸우기 시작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다윗은 요압에게 모든 군대를 맡기고 자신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다라고 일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앞서서 늘 싸웠던 그 다윗, 자신에게 주어졌던 시대적인 사명을 누구보다도 잘 감당했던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지 않은 것이죠. 다윗의 나태함이 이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 나태함은 이 절에서 절정에 달했는데요. 이 절에 보면은 다윗이 침상에서 일어났는데 이제 그때가 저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밤낮을 바꿔서 일을 해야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보통 저녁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정상이죠. 그렇지만 다윗은 뭐 밤낮이 바뀌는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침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은 우리 자녀들의 그 방학 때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이제 새벽에 늦게 자죠. 그리고 보통 아침에 잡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쯤에 이제 아침밥을 먹으러 자신의 방에서 나오는 그런 자녀들의 모습과도 같은 그런 게으름의 모습이 지금 다윗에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군대는 나가서 전쟁을 하면서 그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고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 왕인 다윗은 그냥 낮잠을 자고 있었던 것이죠. 전쟁이 단순한 그런 영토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관련이 돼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왕이라면은 자기가 최소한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다면 그 뭐 제사장들이라도 불러 모아서 제사를 드리고 뭐 기도를 하는 등의 그런 양심적인 모습이라도 보였으면 아, 이해는 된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모습조차도 다윗에게서는 찾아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까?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사명을 잃어버린 다윗에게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 다윗 안에 있는 그 죄성이 자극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목욕을 하고 있는 여인을 봅니다. 밧세바였습니다. 다윗은, 다윗은 사람을 보내서 그 여인이 누구인지를 알아보게 했습니다. 자신의 신하인 우리아 장군의 아내라는 보고를 받았죠. 그런데 이 자신의 신하의 아내라는 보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밧세바를 데리고 와서 이제 간통을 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왕이라는 지위를 이용해서 폭력을 가한 것이죠. 목욕을 하는 것을 보고 정욕이 올라왔고 자신의 지위를 통해 그 정욕을 해소합니다. 다윗이 밧세바가 누군지 알아볼 때 그 신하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암의 딸이다라고도 이야기했는데요. 이 엘리암은 그 다윗의 유명했던 삼십 명의 용사 중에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다윗의 충신이고 남편도 다윗의 신하이기 때문에 밧세바가 어떻게 다윗에게 저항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철저하게 지위에 눌렸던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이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자신의 지위까지 이용하는, 어찌 보면 상당히 야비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후에 밧세바는 임신을 했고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다윗은 요압을 시켜서 이제 우리아를 죽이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또 이 과정에서 우리아에게 이제 집에 머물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굳이 굳이 우리아는 어 이제 병사들과 계속 같이 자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어 다윗과 상당히 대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대적인 사명 앞에서.
다윗의 죄는 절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왜 무너졌습니까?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이럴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뭐 너무 당연한 대답이죠. 그런데 조금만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자면은 다윗은 사명의 자리를 잃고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명은요, 사람을 살게 하는 힘입니다. 사명을 보면은 그 사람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 주어졌던 사명은 전쟁을 하는 것, 그리고 이 전쟁은 하나님의 통치와 연결이 되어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통치의 영향을 받게 될 그 땅을 확장해 나가는 것이 다윗에게, 다윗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죠. 그는 이 사명을 잃어버렸고, 사명을 잃어버린 다윗에게 곧 죄가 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명의 자리에 있다고 해도 죄는 우리를 언제든지 호시탐탐 노리고 있기 때문에 파고 들어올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면서 나간 사명의 자리에는 죄가 파고 들어올 틈이 굉장히 좁습니다. 죄가 파고 들어올 틈이 커지는 시점은 바로 우리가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릴 때라는 것이죠. 다윗에게 주어졌던 그 사명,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확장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에게 주어졌던 이 사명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으라라고 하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라는 그 큰 관점에서 보았을 때 하나님의 통치가 온 세상에 미치게 하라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시켜 나가야 하는 것은 동일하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다윗에게도 그랬고요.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그 방법으로 다윗은 전쟁을 했을 뿐인 거죠. 우리와 조금 방법이 다를 뿐이지 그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시킨다라는 목적 자체는 똑같다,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먹는지, 뭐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내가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얼마나 오래 교회를 다녔는지, 어떤 직업을 가졌는지, 나이가 얼마인지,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갖고 있는지, 어, 사명은 이런 것에 따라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기만 하면 사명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통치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바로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서 오늘도 생명 가운데 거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하는 그 사명의 자리 가운데 놓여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통치를 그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에서 드러내야 하는 그 사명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뭐 나는 이 사명에서 좀 자유한 것 같습니다. 어, 나는 이 사명과는 좀 거리가 멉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어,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은 맞는지를 다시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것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는 사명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야 하는 사명에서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드러내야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서 생각이 가지 않게 된다면은 사명의 자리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행동에 그분의 흔적들이 묻어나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말과 또 행동과 내 삶의 모든 결과물들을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에 연결시키려고 하게 될 겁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죄가 파고 들어올 틈이 굉장히 좁은 것이죠. 앉으나 서나 하나님 생각, 자나깨나 하나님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의 통치에만 목을 메어서 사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죄가 확 파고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이 사명과 동떨어지는 삶을 살아간다면 죄가 파고 들어올 틈을 완전히 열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과 동떨어져 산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와 동떨어져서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세상의 방법대로 죄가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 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에게는 그것이 간통과 살인이라는 죄의 모습으로 드러났고, 우리에게도 언제 그런 아웃풋들이 나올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사명의 자리에서 동떨어진다면 죄가 이끄는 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죄가 우리에게 유혹하는 결과물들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올릴 틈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내가 잘 돼야 하는 것에 모든 방법들을 다 동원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방법을 드러내게 될 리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동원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려고는 하겠지만, 나의 뜻을 이루려고는 하겠지만, 모든 것을 동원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려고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런 능력 없이 살아가는 것, 내 삶이 그리스도인으로 보이기는 하나? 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는 것, 하나님의 통치라는 사명에서 동떨어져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여러분 냉정하게 우리의 현 주소다라는 것이죠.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은 죄의 길을 걷습니다. 정욕의 길을 걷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다윗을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 내버려 두지 않으셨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사명을 잃은 다윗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어, 길어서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 다윗의 잘못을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회개합니다. 어, 다윗이 죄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심하고 있는 다윗을 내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간통을 해서 낳게 된 아이는 죽게 됐습니다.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들은 다윗은 정말 크게 상심했던 것 같아요. 본문을 보면 신하들이 그것을 다윗에게 말하는 걸 주저했다라는 표현이 이렇게 나옵니다. 다윗은 자신의 잘못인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 죽음을 마주할 자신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미안한 마음도 있었겠고 부끄러운 마음도 있었겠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또 다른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이제 솔로몬이 태어나는데 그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윗을 용서하고 위로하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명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정욕의 길을 걸어가던 다윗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누구보다 앞서서 전해야 할 대리 통치자인 왕이었지만 그는 사명의 자리를 뛰쳐나와서 자기가 걷고 싶은 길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을 붙잡으시고 또 용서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기 시작하십니다. 은혜인 것이죠. 그리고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는 이제 요압이 랍바를 치는 중에 다윗에게 전쟁터로 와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일을 겪은 후에 다윗은 다시 전쟁으로 나아가서 랍바를 점령합니다. 시대적인 사명을 회복하고 나아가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에 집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렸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인 다윗을 통해 그 통치 계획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지 않으셔도 되는데, 용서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전혀 할 말이 없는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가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다윗을 빚어가셨습니다. 다윗의 공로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회개의 고백을 하게 하셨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사명의 자리를 회복시키셨습니다. 죄의 연약함 가운데에서 선한 것이라고는 하나도 행할 수 없는 다윗과 함께 하셔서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 어떻게 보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사람은 되게 쓸모없는 사람처럼 여겨질 수 있겠습니다. 어, 세상이라면요, 여러분, 쓸모없는 사람과 같이 가지 않습니다. 회사라면 회, 해고를 하겠죠. 그만두게 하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렇게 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다윗을 회복시키셨습니다. 가장 쓸모없어 보이고 가장 약해 보이는 다윗을 용서하시고 다시 다윗에게 기회를 주시고 결국에는 하나님 통치 계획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의 방법이 오늘 본문 가운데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에도 이렇게 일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이렇게 일하기를 원하신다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시금 찾고 계십니다. 사명의 자리를 잃어버린 우리의 삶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삶의 구석구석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또 이 본문을 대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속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나는 그래도 다윗만큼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안심하는 우리의 모습 있지 않습니까? 본문의 다윗은 최악이니까 나는 이 정도로 최악의 죄를 짓지는 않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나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 라고 선을 긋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횟수로 치면은 우리는 다윗보다 훨씬 더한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이 죄는 강도가 강하거나 약하거나 문제가 아니라 횟수가 적거나 많거나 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안에 죄성이 있다는 그런 본질적인 문제로 접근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은 언제든지 우리의 그 틈이 벌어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틈이 벌어진 상태에서 죄가 내 삶을 적시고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 틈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이 사명을 기억하고 기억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우리의 삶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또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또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이제는 잃어버렸던 그 사명의 자리에서 다시 그 자리를 회복하여서 나의 통치를 드러내는 자리로 나가자고, 나의 통치를 받는 너의 삶으로 다시 회복되자고 그렇게 우리를 위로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가장 최악의 방법 중 하나가 우리가 우리의 정욕대로 하도록 내버려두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이 최악의 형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고 또 부르고 계십니다. 사명을 잃어버린 다윗도 위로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던 것처럼 오늘도 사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우리를 부르셔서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고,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버려 두셔도 되는 우리 인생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택하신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한번 사명을 주신 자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오늘도 베풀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런 은혜로 살아갑니다. 이런 은혜로 우리가 사명의 자리를 감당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모습이 이 죄에 빠진 정도가 너무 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사랑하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전하고 있는 그 사명을 내가 감당하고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나는 사망에 거하는 사람이었는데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내가 잊지는 않았는지 이것을 점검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통치를 전할 수 있는 사람은 통치를 받는 사람입니다. 통치를 받지 않는 사람이 통치를 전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관련 없는 사람이 하나님의 통치를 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의 통치는 죄와 같이 가지 않습니다. 하나를 취하면 하나는 반드시 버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방향성 자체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죄인이고 부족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생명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은혜로 우리를 부르시고 은혜를 우리에게 전하셨습니다. 이 은혜의 흔적, 이 은혜의 흔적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려고 발버둥 칠 때마다 우리 삶에 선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우리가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방향을 하나님께로만 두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뭐 사명하면은 막 엄청 거창해 보입니다. 뭐 거창한 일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생각보다 사명은 여러분, 우리 삶의 사소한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명과 전쟁이 연결돼서 엄청 거창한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말 사소하게 여러분, 우리가 이웃에게 내미는 친절한 인사 하나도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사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위로를 얻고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기꺼이 감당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기 원하신다, 우리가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명의 자리로 나가는 것을 원하시는 겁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것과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여러분, 분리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의 자리로 부르신 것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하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통치를 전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인인 다윗의 삶을 은혜로 간섭하셔서 다시 사명자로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다시 세워 가실 것입니다. 사명을 잃어버린 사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다시 생명을 불어넣으셔서, 다시 은혜를 불어넣으셔서 사용하십니다. 사명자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의 수혜자라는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명자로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수혜, 은혜의 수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아는 자로 사명의 자리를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사명의 자리에 잘 서 있을 때 죄는 우리 삶을 주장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만 우리 삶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기를 소망하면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통치를 전하는 귀한 사명자로 세상 가운데 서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